게임에 참가를 원하지 않는 분은 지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제 동료들이 다 죽었네요. 약 400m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예. 정말 재밌잖아요. 사람이 떨어졌다고! 어차피 간 사람은 신경 쓰지 마.
우리끼리 이렇게 죽이면 안 되는 거잖아!
예언자요. 예상하러 가시는 거예요? 예언하러 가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시작된다.
그 동그라미는 두 마리야.
여기를 잘 막아야 돼. 알아. 야, 우리가 사실 네 명이라 여기 좀 우리가 좀 불리해.
잘했어. 여기서 금방 아웃이지?
이게 애들 게임이냐?
그 옛날에 어릴 때 하던 거 말이에요?
들어서 내가.
와! 봤지? 봤지? 아, 진짜 신났다.
야, 여기 뒤에 막아야 돼.
야, 명수 신났다! 와! 명수야, 작전 짜줘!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니가! 나와!
모두에게 공정한 게임을 위해서 개인 정보는 사전에 공개할 수 없습니다. 게임에 참가를 원하지 않는 분은 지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5분 안에 술.
자, 이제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시작된다.
형 뭐해?
뛰어내리고 있어요, 혼자.